400에서 500 사이에 중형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쏘나타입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차장사의 안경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NF쏘나타 트랜스폼입니다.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 중에 예산을 400에서 500 사이로 두신 분들이라면, 중형차를 찾는 분들이라면 요 녀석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이 녀석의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2009년 1월 16일 날 출고됐고요. 형식은 2009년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색상은 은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앞쪽 약, 휀다 교체됐고요. 라지에타 서포트 교체됐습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이고, 그러니까 프레임이나 이쪽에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등급은 디럭스고요. 사제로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의 좀 아쉬운 점이라면 여기 잘 보이시겠지만 안에가 잘 보이죠? 이게 썬팅이 안 돼 있어요. 썬팅이 좀 약해요. 그리고 시트가 레자 시트예요. 가죽 시트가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다 할 수가 있는데 하면 차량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 문의 주시면 제가 네고를 해드리든지 아니면 요 부분은 제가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44,747km예요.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금액 대부분 400에서 500 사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의 걱정이 뭐냐면, 가지고 와서 구매까지 괜찮은데 혹시 수리비가 많이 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일단 수리는 다 됐고요. 미션 오일 교체했고요. 미션 쪽에 약간의 문제가 있어서 미션까지도 다 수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엔진오일만 교체하시고 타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1년에 한 2만 킬로 탄다고 생각 드는데 지금 44,000이니까 뭐 맘만 먹으면 한 10년도 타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 영상을 보시고 찾는 분이 있다면 꼭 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외관 어느 정도 좀 심한 부분은 다 수리를 했어요. 앞에 부분이랑 이런 데 수리를 했는데, 다만 이제 여기 기스 부분이 살짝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디 갔더라? 네, 요 부분 요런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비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차량 가격이 올라가니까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트레드는 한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더라고요, 타이어를 다. 그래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세요.
그리고 내관 한번 보시는데 이게 디럭스 모델이라서 아쉽게도 가죽 시트가 없습니다. 네, 레자 시트예요. 하지만 뭐 블루투스 되고요. 웬만한 건 다 되는데 오토 라이트 되고요. 근데 사이드 미러 접는 게 없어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 외관 내관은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요 내비랑 블랙박스, 그 다음에 하이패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돼요. 네, 내관 외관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잘 타셨어요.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네. 자, 내외관 저랑 같이 다 보셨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면 이게 세타2 엔진이에요. 그래서 힘은 좋은데 문제가 많은데 어찌됐건 현대자동차에서 그래도 리콜은 해준다고 하니까 수리가 다 가능한 엔진이니까 그냥 믿고 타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제 차니까 제가 제일 가장 저렴하게 팔 수 있습니다. 400에서 500대 중형차 찾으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이상 차장사의 안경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